손님이 또 만족해 하실 거를 상상해 보면 이 고객분들이 제일 만족 표현을 잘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도 기분이 너무 좋죠. 안녕하십니까, 창원의 커스텀나인입니다. 오늘 카니발 신형이 입고가 되었는데 오늘 작업할 내용은 요 사이드미러 커버 수전사와 실내에 보시면은 요 크락션 커버 그리고 콘솔 커버 컬러 커스텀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사이드미러 커버 수전사를 이제 전사를 뜰 건데 지금 미리 베이스 작업은 진행을 해놨고요. 지금 이제 필름을 띄워 가지고 이제 전사 문양을 입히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올리겠습니다. 수전사 필름은 물 위에 띄웠고요. 이제 활성제를 뿌려 가지고 필름을 녹이고 잉크만 남은 상태에서 전사를 뜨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가 지금 카본 문양이 지금 보면은 조금 더 이게 어두운 것도 있고 밝은 게 있는데 지금 이분은 밝은 카본 문양을 선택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컬러 커스텀을 할 건데 지금 핑크색을 좋아하시는 분이라 컬러 커스텀 색상이 핑크색. 지금 여기 흰색으로 지금 저희가 바탕색을 먼저 뿌려 놓은 상태고, 검정색에서 핑크색을 올리면은 색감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바탕색을 흰색을 먼저 지금 작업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letech 도료로 미리 조색을 해 놨고요. 이 형광 핑크색인데 저희가 이거를 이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탕색 흰색으로 뿌려 놓은 바탕색 위에 핑크색 도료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크색을 좋아하시는 손님이었고, 그 손님이 또 좋아하시는 핑크의 색감이 또 있어요. 그거를 저희가 시편을 만들어 가지고 손님한테 보여드려서 이제 통과를 한 도료를 이제 시공을 했는데, 네, 남자분입니다.
그 오너분이 여자세요?
근데 저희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 남성분들이 핑크색을 의외로 많이 찾으세요.
복원율 100%에 가까운 복원율 완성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신경 많이 씁니다. 수전사는 실내의 인테리어를 변화를 주기 위한 작업이고, 근데 저희 수전사로는 뭐 가죽 색상을 바꾼다든지 가죽이 해진 걸 복원을 한다든지 이런 작업에 대해서는 전혀 별개다 보니까 제가 수전사도 하고 복원도 하고 색깔도 바꾸고 이렇게 토탈로 하고 싶은 갈망이 있다 보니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형광 핑크다 보니까 아까 바탕색도 화이트가 들어갔어요. 이게 조그만의 티끌에도 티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 티끌이 안 들어가게끔 저희가 신경을 많이 썼고요. 여기에 티끌이 또 있으면은 또 그 티끌도 잡아서 이제 그 표시가 안 나게끔 그 중점으로 많이 썼습니다. 이게 건조가 어느 정도 되었지만은 저희는 건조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안에 넣어서 확실하게 이제 건조를 시키려고 지금 건조기에 넣어놨어요. 자, 온도는 85도 30분간 건조를 시킬 겁니다. 오늘 작업한 만족도는 100%고요. 저도 이 형광 핑크를 지금 이렇게 색감이 확 달라지는 걸 하니까 저도 재밌고, 이렇게 작업을 시공해 보면 너무 뿌듯합니다. 손님이 또 만족해 하실 거를 상상해 보면 이 고객분들이 제일 만족 표현을 잘 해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저도 기분이 너무 좋죠. 네, 이렇게 카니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커스텀나인이었습니다.